극단적 주차비 부과하는 아파트들이 지금 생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신축 아파트인데 밤에 주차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주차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 아파트를 봤더니 주차 전쟁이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는 것 같다. 저는 여기서 조금, 예, 조금 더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주차난이 하루 이틀 일인가? 왜 하필 지금 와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그게 뭐냐? 바로 집값 문제. 주차난이 있는 아파트와 없는 아파트의 선호도가 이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이게 가치에 미친다라는 인식이 강해진 거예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요즘 들어서 아파트의 주차비 갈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뉴스도 많이 나오고 커뮤니티에도 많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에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측면이 뭐냐면, 아파트가 주차비를 등록 대수별로 있잖아요. 그냥 막 올리는 게 아니고 이제 그 한 집에 초과되는 주차 를 할 때 지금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으로 지금 너도나도 아파트가 전체가 지금 그런 흐름으로, 이런 부분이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러면 그 이면에 어떤 것들이 좀 숨어 있나, 그리고 왜 이런 것들이 지금 표면화되고 있나, 아, 이런 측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보통 어떤 식이냐면 한 대는 무료죠. 그리고 두 대가 되면 뭐 한 이만 원, 그 다음에 세 대에 삼만 원, 네 대에 삼만 원, 이런 식으로 그냥 일률적으로 대당 얼마, 이런 식으로 주차비가 매겨졌다면, 요즘은 어떻게 되냐면 누진세처럼 이제 됩니다. 한 대 무료, 그 다음에 두 대는 뭐 보통 이만 원에서 삼만 원, 근데 세 대부터 이제 한 십만 원 정도. 근데 과한 데는 세 대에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월 주차비가 그렇습니다. 세 대부터는 거의 주차를 하지 마라, 이런 식의 약간 극단적, 극단적 주차비 부과하는 아파트들이 지금 그냥 너도나도 이런 식의 분위기가 지금 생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지금 이런 추세가 사그라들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 주차 등록 대수를 보니까 이천삼 년에 천사백오십팔만 대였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잡힌 통계로 보면은 약 이천, 이천육백만 대예요. 그러니까 일단 자동차 등록 대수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파트의 현실은 주차 가능 대수가 늘어나지 않았죠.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그대로 있고, 현실적인 문제가 지금 새로 짓는 아파트들도 주차 대수 있잖아요. 이게 세대당 두 대가 아니에요. 법정 대수가 보통 한 일 점 이칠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세대당 한 대를 조금 넘어서면 되는 거야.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신축 아파트도 주차난에 닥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작년인가 뉴스에서 봤는데 신축 아파트인데 밤에 주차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주차 대수가 현저하게 모, 에, 부족하다 보니까 이면 주차하다가 접촉사고 난 사례들도 많아. 이면 주차할 때 보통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움직일 수 있게 해놔야 되는데 파킹으로 딱 걸어놓고 주차해놓고 아주 이런 난감한 상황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뉴스들이 종종 나왔어요. 그러니까 옛날 구축 아파트는 옛날부터 주차난이 있는 게 이미 알려진 바지만 신축 아파트들도 생각 외로 주차난이 심각한 그런 상황들이 많다라는 그런 점들이 지금 이제 주차난을 이대로 두고 보아서는 안 된다. 입주자 대표 협의회에서 이제 주차비를 주차비를 징벌적, 징벌적 주차비를 내는 것으로 바뀌고 있어요. 그럼 효과가 어떠냐? 효과는 꽤 좋습니다. 왜냐하면 세대 네 대 가지고 있던 집들이 이제 그 아파트에는 세대 네 대를 댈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냥 외부 주차를 하는 거예요. 외부, 외부 주차를 하는 게 비용이 더 싸니까. 그러니까 비용이 우리 아파트에 주차를 하는 게 비용이 더 많이, 훨씬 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제 외부 주차로 가는. 근데 이제 이 입주자 간들의 이 갈등은 굉장히 좀 심해지는 상황. 왜냐하면 한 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주차 정책을 아주 선호해요. 한 대 가지고 있는. 나는 한 대 대고 있으니까 무료로 똑같이 되잖아요. 근데 한 대, 두 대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이런 정책을 선호하고 적극 지지하는 측면이지만 세 대, 네 대 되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나는 어떻게 하라고. 이미 그렇게 해온 거를 왜 이제 와서 이걸 이렇게 바꾸냐. 불만, 볼멘 소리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그 얼마 전에 우리도 영상을 하나 찍었었어요. 주차비가 뭐 오십 몇만 원이나요? <laughs> 이런 얘기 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게 지금 살펴보니까 특별로 막 지금 너도나도 이런 정책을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왜 따라하고 있냐? 일단은 이런 주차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 아파트를 봤더니 주차 전쟁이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좀 어, 효과가 있는 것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측면이 관리비 수입이 좀 증가를 하죠. 그러니까 이 수입을 통해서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의 문제는 발생하겠지만 어, 일단 관리비 수입이 증가하는 측면에 기여를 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 입주자 대표 협의회나 관리실에서는 어 이거 괜찮네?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일부 아파트는 일부 아파트는 이런 것들을 공개적으로 관리비를 이 수익으로 인해서 n분의 일을 해가지고 관리비를 좀 줄여주는 그런 명목을 활용을 하고 있다는 걸 공개적으로 이렇게 발표하면서 굉장히 많은 호응을 받고 있는 아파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효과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다. 다만 이제 내부적 갈등 요소는 상존하고 이런 측면이 좀 그런데, 자, 저는 여기서 조금, 예, 조금 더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주차난이 하루 이틀 일인가?
어제까지 없었다가 오늘 일어난 게 아니에요. 구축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지하에 주차장이 없는 데거나 지하 주차장이 있더라도 약간 뭐 크게 기여를 하지 못하는 구축들 같은 경우는 이미 주차 전쟁, 전쟁 아닌 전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들은 경비 아저씨를 없애지 못하는 이유가 주차 갈등을 경비 아저씨들이 다 이걸 해결해주고 뭐 심지어 발레 파킹까지 막 하고 있는 그런 데들이 있어요. 왜 하필 지금 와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저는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뭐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표명한 아파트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종의 추측이고 일관성과 그런 주변의 여건들이 갖춰져 있다. 그게 뭐냐? 바로 집값 문제, 집값. 저희가 얼마 전에도 이제 영상에 올렸지만 임장 문제 때문에 중개 수수료 올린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핵심 뭐냐? 지금 임장 활동을 하고 있는 크루들 그리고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왜 임장 활동을 하느냐? 그 부동산 가치를 적정하냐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을 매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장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뭘 공부하냐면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주변 요소들이 부동산 가격에 미치는 영향들을 연구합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지금 해결할 수 있는데 가치에 미치는 요인이 뭐냐면 바로 주차예요. 해결을 못했기 때문에 그냥 방치 수준에 있었습니다. 방치 수준에 있었는데 이게 주차난이 있는 아파트와 없는 아파트의 선호도가 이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이게 가치에 미친다라는 인식이 강해진 거예요. 작년 정도부터 이런 해결을 하려고 시도하는 아파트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거기에 징벌적 주차비를 매겨 다라는 뉴스들이 나왔고 이런 거를 시도하는 아파트들이 생겼습니다. 근데 그게 효과가 나름 나름 있는 거예요. 부동산은 그런 겁니다. 주변 환경이 갖춰져 있는데 내가 거기에 자리함으로 인해서 그걸 그냥 그대로 받아 안아야 돼요. 그래서 입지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영향이 많이 미치는 요소라고 판단되는 주차 문제는 어 우리가 그동안에 난제라고 생각해왔던 건데 어떤 아파트 사례를 보니까 주차비를 징벌적으로 올림으로 인해서 해소가 됐네? 그래서 주차난이 해소가 되니까 이 아파트의 사람들의 요건이 상승했단 말이에요. 야, 그러면은 아파트 가격 상승 요인에 포함되겠지. 그러니까 안 되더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걸 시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은 불이익은 별로 없는 반면에 얻을 수 있는 게 많다라고 여겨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동안에 사실 이렇게 올렸을 때 반발이 무서워서 쉽게 못했는데 이걸 성공한 사례들이 있고 너도나도 행하다 보니까 이제 그 반발을 누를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너도나도 행하고 있는 겁니다. 분명한 게 주차난을 해소하는데 기여를 하고 플러스 집값의 상승 요인이 될 수 있다. 어쨌든 우리 아파트는 주차가 좋다, 주차난이 없다, 이것만 해도 상승 요인으로 된다라고 자기들끼리 인지만 해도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 자, 앞으로 주차난이 심한 데들은 지금 안 행해지지 않고 있는 아파트들 있죠. 내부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요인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앞으로 행해질 가능성이 많다. 그럼 뭐예요? 차를 사려고 <laughs> 차를 지금 두 대인데 한 대 더 살까 이런 사람들은 지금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전에는 우리가 주차비 생각하고 집을 사를 차를 살까 말까 고민한 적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는 주차비를 고민해야 되는 약간 일본과 같은 상황으로 지금 바뀌고 있다. 일본은 지금 주차를 <laughs> 완전히 내가 준비해 놓고 있지 않으면 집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쪽으로 가고 있는 과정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 이거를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차를 사야 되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차를 여러 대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지금 넉넉히 있으면 안 되죠. 대비를 해야죠. 우리 아파트도 아 이제 내가 징벌적 주차비를 맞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러면 이제 차를 팔거나 아니면 지금 외부 주차할 데를 많이 찾아보셔야 되는 거죠. 싸게 주차할 수 있는 데가 어디에 가까운 데 어디 있나 찾아봐야 되는 거라는 현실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파트 가격에 <laughs> 진심이구나. 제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투기 시장이라고 아예 규정을 짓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쪽으로 더 진행되고 있구나. 이런 부분을 더 느끼게 해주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요즘 일어나고 있는 새로운 행태, 주차비 갈등에 대해서 한번 심도 있게 다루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좀 재밌죠? 이 부분은 좀 재밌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재미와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계속 찾고자 노력했고 그런 것들을 가져오도록 만들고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